이 여러분, 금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금으로 만든 수레 또는 재물이 가득한 황금마차와 같은 말이 있죠. 이름만 들어도 부와 재물운이 쏟아져 들어올 것만 같은 느낌인데요. 오늘은 바로 그 금여의 숨겨진 의미와 내가 가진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여는 쇠금자와 수레 여자를 씁니다. 여기서 금은 우리가 잘 아는 재물을 뜻하고 수레여는 단순히 수레라는 의미를 넘어 싣다, 실어 나르다라는 동사적 의미와 많다라는 형용사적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즉, 금여는 많은 재물을 실어 나르는 수레라는 뜻입니다. 그 자체로 풍요로운 재물운을 상징하는 거죠. 먼저 금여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양간과 음간의 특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양간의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내는 인물은 바로 삼국지의 장비입니다. 앞만 보고 돌진하는 불도저처럼 거침없이 나아가고 원하는 것을 개척해 나가는 힘을 가졌죠. 하지만 모든 것에는 장단점이 있겠죠. 양간의 단점은 과격하고 성질이 급해 실수를 할 위험이 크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음간은 정반대의 특징을 가집니다. 과거 모토로라가 스마트폰 시대에 대비하지 못하고 피처폰에 안주하다가 애플의 휴대폰 시장을 내준 것처럼 음간은 현상 유지를 선호하고 변화를 꺼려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안정성은 강하지만 치고 나가는 도전 정신이나 진취성은 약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처럼 서로 다른 성향을 가진 양간과 음간에게 금여는 어떤 작용을 할까요? 먼저 십이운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십이운성은 인간의 생애에 빗대어 그 흥망성쇠를 열두 가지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는 신살이거든요. 사주에서는 이 십이운성으로 현재 내 상태와 주변의 구조를 면밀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양간의 금여는 쇠지에 해당합니다. 쇠지는 제왕지 직후의 단계로 한창 강성했던 기백의 힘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한 발 물러났기에 여유와 균형을 갖추게 되는 자리입니다. 마치 왕위에서 물러나 상왕이 되어 원숙한 지혜로 세종대왕을 도왔던 태종처럼, 또는 한참 젊은 시절이 아닌 오십 대 이후에 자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쌓아올린 워렌 버핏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기운이 가장 강할 때는 혈기왕성함 때문에 큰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가장 강성했을 때를 지나온 쇠진은 이러한 치기 어린 경솔함을 절제하고 양간 특유의 확장성은 그대로 발휘하는, 그야말로 양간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돈을 버는 상태로 비유하자면 실수를 최소화하면서 돈을 벌어들이는 확장력은 가장 강성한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음간에게 금여는 목욕지 위에 있습니다. 목욕지는 십이운성 중 유일하게 상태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능동적인 행위, 즉 씻기고 목욕시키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돈은 움직이고 순환해야 커집니다. 하지만 음간은 현상 유지를 하려는 에너지가 워낙 강해서 재물이 성장하기 힘든 특징을 가지거든요. 쉽게 이야기해서 크게 투자해서 판을 키워야 할 때도 고만고만한 안정성에만 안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목욕지 위에 있다는 것은 현상 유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랐으니 씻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구체적이고 능동적인 행동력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음간의 단점인 답답한 행동력이 사라지고 비로소 진취적인 움직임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이것은 십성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나 자신인 일간이 하는 움직임, 행동력을 나타내는 십성을 식신과 상관이라고 합니다. 이것의 준말을 각각의 앞글자를 따서 식상이라고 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음간들의 금여를 살펴보면 행동력을 나타내는 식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식상은 사주에서 재물을 나타내는 재성이죠. 재성을 만드는 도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즉, 금여를 만난 음간은 수동성에서 벗어나 행동력이 살아나며 돈을 벌기 위해 더욱 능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금여는 성급한 양간에게는 절제라는 균형을, 수동적인 음간에게는 행동력이라는 추진력을 주어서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해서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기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금여가 말해주는 재물운 상승을 위한 비결이 무엇일까요?
첫째, 내가 양간이거나 양기운이 많은 사주라면 무작정 내지르는 것보다 한 발 물러서서 멈추고 절제해야 합니다. 성급한 투자는 실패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둘째, 내가 음간이거나 음기운이 많은 사주라면 안정감만 추구하기보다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시도부터 시작해서 재물의 크기를 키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사주는 우리에게 주어진 잠재성과 환경을 이해하게 해주는 지혜의 도구입니다. 이 도구를 현명하게 활용하여 여러분의 삶이 더욱 평안하고 안온해지시길 바랍니다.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황금마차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